내연기관차가 전기차보다 화재 더 많다. 내연기관차는 불차다. 최근 전자신문에 이 같은 통계와 기사가 실렸습니다. 진실일까요? 올해 초 에어부산 여객기 안에서 발생한 화재, 다들 기억하시죠? 그 원인은 승객이 가지고 있던 보조 배터리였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는 충격이나 과충전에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조금만 조건이 맞아 떨어져도 급격한 열폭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사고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아직도 불안정한 기술이라는 걸 다시 한번 세상에 보여준 사례였습니다. 이런 배터리의 위험성은 이미 오래전부터 지적되었는데요. 그건 바로 리튬이온 배터리의 불안정성입니다. 리튬이온 배터리는 충전 과정에서 리튬 이온이 음극에 불균일하게 쌓이면서 dendrite라고 불리는 뾰족한 구조물이 생길 수 있는데, 이게 계속 성장하면 분리막을 뚫고 내부 단락을 일으켜 화재나 폭발로 이어진다는 것이며, 현재까지 리튬이온 배터리의 결정적 기술의 한계라고 잘 알려졌는데요. 소니는 천구백구십일 년 리튬이온 배터리를 처음 상용화했던 회사였지만 이 dendrite 문제, 전해질의 불안정성, 기계적 강도 한계, 위 세 가지 구조적 약점을 극복하지 못하고 결국 배터리 사업에서 철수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들은 지금까지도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 배터리 제어하는 시스템 기술만 소폭 개선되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기차 화재의 위험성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지금은 과거보다 리튬이온 배터리를 훨씬 대형화해 전기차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또 자동차라는 것이 예쁜 포장도로만 달리는 것뿐만 아니라 비포장 및 갑자기 나오는 속도 방지턱 등 여러 다양한 환경 상황과 맞닥뜨린다는 점입니다. 차량 하체에 수백 킬로그램 이상의 배터리를 싣고 다니면서 리튬이온 배터리의 불안정성과 화재 위험성이란 강력한 리스크가 잠재돼 있죠. 이러한 점이 전기차 화재가 내연기관차보다 발생률이 낮다는 통계가 전혀 믿기질 않는다는 것이 대국민 반응인데요. 여기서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전기차는 화재 발생 시 초기에 진압하기 어렵고 열폭주가 퍼지면서 이 차, 삼 차 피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반면 내연기관차는 화재 원인이 명확하고 일반인도 대략적으로 상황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내부 결함이 누적되다가 갑자기 터지는 식의 전기차와는 많이 다릅니다. 이 같은 배터리 데미지 누적 문제에 대한 화재들은 전문가조차 사전 예측 어렵다고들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리튬이온 배터리는 여전히 근본적인 안정성 문제를 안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아직까지 내연기관차를 훨씬 더 신뢰하며 최근 들어 수요량도 점점 급증하고 있죠. 또 올 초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한 에어부산 화재 사건처럼 우리가 보조 배터리에서 겪는 위험이 결국 전기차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다는 점은 전기차 안정성에 상당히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 에어부산 화재 사건은 리튬이온 배터리의 불안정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며 그 위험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 있다는 경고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계 부속 하나하나 사람이 관리하며 타고 다닐 수 있는 내연기관차에 대한 향수와 수요가 더욱 강력해지고 있는 것 아닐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의견을 달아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친구와 영상 공유 많이 해주세요. 함께 토론해 봅시다.